시편 16편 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아멘. 우리는 너무 어리석어서 늘 내 생각이 옳은 줄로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만은 항상 잘 살고 있는 줄로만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훈계하시곤 합니다. 그 훈계는 무작정 너는 잘못했어 나무라시는 차가운 지적이 아닙니다. 그 훈계는 나는 네가 무너지지 않기를 원해. 나는 네가 잘되고 복되길 바래. 마치 자식을 포기하지 않는 부모의 마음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계는 비난이 아닌 관심입니다. 짜증 섞인 고함이 아닌 따뜻한 사랑 담긴 정겨운 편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훈계는 시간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전해지지만 본문을 기록한 다윗 같은 경우 특히 고요한 밤에 날 교훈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에는 분주한 일로 또 여러 온갖 소음 속에 파묻혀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요한 밤이 되어 하나님을 의식하다 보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그분의 훈계가 세미하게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하루의 삶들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던 내면의 나를 다시 성찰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꾸짖음은 불안하고 회피하고만 싶고 스트레스를 안겨주지만 하나님의 훈계는 나를 바르게 돌아보게 하며 우리의 영혼에 감화 감동을 주십니다. 표독하게 너 왜 그러고 사니 몰아붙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부끄러운 감정을 솔직히 토로하게 만들고 여러 실수들을 거룩한 회복으로 변화시키시는 은혜와 사랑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들은 때로 피할 수 없는 여름철 폭우 같아서 방어하기도 바쁘지만 하나님의 훈계는 마음 깊은 곳에 나도 모르게 방치했던 상처들을 어루만집니다. 그 고집스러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아름다운 관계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다윗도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훈계가 영원히 우리 삶 속에도 들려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그 사랑의 훈계로 인해 내 양심이 주님을 닮아가고 찬송이 넘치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내 영혼을 더욱 빛나게 하시는 그 은총을 노래합니다. 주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내 양심과 삶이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교훈들을 사랑과 진리로 완성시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